지금, 예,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이렇게 라면 준비해갖고 우리가 호피석 주운 거 어디 갔냐? 우리 호피석 주운 거, 예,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예, 우리 이렇게, 예, 호피석 이렇게 주웠어요. 친구랑 둘이 이렇게 와서, 예, 이렇게 이제 하나 다섯 개 정도 주웠어. 어때? 색깔 좋죠? 아, 요것도 수반에 올려놓고 딱 하면 좋겠어. 이렇게 딱 지금 우리 친구가 지금 열심히 줍고 있어. 예, 제가 지금 여기 라면을 끓이고, 예, 자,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또 맛있게 먹어야지. 지금 이제 열두 시 다 돼가니까 오늘은 산행 안 했어요. 산행 안 하고 라면 딱 끓이고 김치, 김치 딱 갖고. 어, 뭐? 왜? 어? 뭐 주웠어? 뭔데? 보여봐, 들어봐. 들어봐. 봐봐. 좋아? 야, 들어봐봐, 한번 보게. 오, 뭐야? 야. 야, 빨리 들어봐봐. 그 긴장이지. 어, 뭐야? 야, 그거 뭐 황금색이나? 어? 황금색이나? 어. 어, 아우, 봐봐, 봐봐, 봐봐. 이야, 뭐야?
와, 이거 봐, 이거 봐.
뭐야? 씨.
완전 황금색이다, 황금.
와, 야, 이거 진짜, 야, 자개호피야, 자개호피.
자기 옆을. 자, 봐.
야, 이런 게 어디서 나오는 거야? 어디서 주웠어? 야, 야.
야, 안에서, 야, 안에서.
<laughs> 야, 얘 돌에 씨야 걸려서, 걸, 야, 야, 색깔 최고다.
야, 야, 안에. 이거 봐, 이거. 아. 이거 봐. 와.
장원, 장원, 장원. 야, 정말, 야, 봐봐.
야.
야, 이거 봐봐.
와, 이거 봐. 색깔 봐라. 와.
야, 아니, 여기서 그런 게 나와?
어, 야, 이거.
야, 정말 좋게 나왔다.
어, 이거, 이거, 이거 만들기도 힘들 것 같은데.
야, 야, 저기 오신 분 한 분 한번 보여줘봐. 이게 바로 호피석이야.
와.
야, 진짜 자기 황금색. 요거, 요거 때 뺏기면 진짜 황금색 나겠는데?
어, 와, 이거 봐.
와, 이거 봐봐. 자기 한번 봐봐. 야, 이렇게, 야, 파도 없어.
와, 이거 뭐, 그냥 뭐.
야, 거기서, 야, 너 오늘 진짜 장원이다.
어.
이건 진짜, 이거는, 어, 너 평생 이거, 이거 한 개 줄까 말까야. 야, 이렇게 잘 나왔어? 와, 이게 일인기 호피석이야.
오, 씨.
일인기 호피석이야. 딴 거 뭐, 와, 이거 뭐야. 이게 무령도 나오고 다 나왔네, 이거. 어? 이거 뭐야. 이거 이렇게 보면, 야, 이거 물개, 야, 내가 어제 그저께 물개 주웠는데, <laughs> 너는 이거 호피석 물개 주웠다. 야, 야, 대단하다. 진짜 대단하다. 이거 뭐, 뭐, 이거, 이거는, 어우, 단봉도 나온다. 야, 평원에 단봉도 나와. 야, 다 나온다. 이거는 오늘 내가 집에 갖고 가서 이거 딱 해갖고 바로 올리겠습니다. 야, 야, 축하합니다. 야, 어, 축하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어우, 요 장원. 오늘 뭐, 뭐, 라면 내가 끓이고 밥은 내가 할게요. 야, 정말 좋다. 야, 여, 여기 또, 저, 뭐요, 저 어디요, 계산인가 그쪽에서 오신 분이 여기 탐색해갖고 이렇게 놨는데 보니까, 아, 요 호피석 세 점 했네. 아, 요렇게, 요렇게. 아, 다 가져왔네. 예, 여기는 지금 조우로 탐색하러 갔어요. 예, 제가, 아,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하고 있으니까, 어우, 진짜, 진짜 장원이야. 야, 이거는 뭐, 말할 수가 없네. 이거 봐. 와, 이렇게 잘 먹었나? 색깔 봐, 색깔. 와, 이거 저 뭐야, 저쪽 것 같아. 꼭 무주 이쪽에 호피석 같아, 이거. 야, 이런 거 탐색하러 다니는입니다. 이런 거. 이런 거 뭐 다, 어? 하, 정말 좋아. 아, 야, 내 라면 끓일게. 어? 그것도 있어? 어. 아, 또 뛰어가게 만들어? 야, 뭐야? 어, 봐봐.
돌이 좀 특이해가지고.
아, 이거는, 그, 아, 이거는 그거야.
돌이 특이해, 와.
어, 호피석이 아니고, 어, 미석, 이거, 이거, 이거 썩은 거야. 이거는 돌은 만해. 예. 우리 친구가 수석한 지 얼마 안 됐는데, 응? 저렇게 좋은 걸 주웠다니. 아, 내가, 어, 평생 이렇게 쫓아다녀도 이렇게 못 주는 돌을 주웠습니다. 아, 정말. 아, 라면 맛 오늘 꿀맛 같아. 아, 오늘 라면을 딱 끓여갖고 한번 멋, 멋있게 먹어야지. 어우, 좋았어. 아, 정말 좋네. 아, 아이고, 이거 뭐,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네. 이런 거는, 어, 상처가 나면 안 됩니다. 상처가 나면 안 돼. 아, 좋아. 요거 탁 갖고 와야지. 야, 라면 내가 끓일게. 네, 어, 오늘 어디서 오신 거예요?
어, 충북 음성이에요.
아, 음성요? 아우, 호피석 좋은 거 하셨네. 아, 배고피 좋아요. 예, 몇 시에 오셨어요, 여기?
저 뭐 좀 일찍 출발해서 여덟 시쯤 도착했어요.
예. 아, 그래요? 제가 한번 주운 거 한번 볼게요. 네. 아이고, 아우, 많이 주웠네. 아이고. 그래도 비가 오니까 잘 보이죠?
네.
아, 예, 아유, 물 속에서 이렇게, 예, 두 개 건져냈어요. 아, 요거 좀 큰데, 예, 색깔은 좋아요. 예, 색깔 좋죠? 예, 요렇게 눈사람 같아. 예, 요렇게. 예. 요건 집에 가갖고, 요거 두 개는 집에 갖고 가서 딱 올리나. 요렇게 정원에다가 요렇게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죠? 예, 크기는 상당히 커요. 예, 요거는, 어, 때깔은 잘 나왔어요. 때깔 좋죠? 이렇게. 예, 요거 한번 집에 한번 갖고 가겠습니다. 오셔! 오셔! 야, 좀 이쁜 대로 들어라. 이쁜 대로. 아이고, 이쁜 대로. 아이고. 야, 그거 마, 아이고, 뭐야.
진짜 좋다, 멋지다, 야.
야, 그거 뭐야. 야, 일로 와봐. 니가 또 해줘야지. 야, 야. 아.
야, 그 뒤로 한번 해봐봐.
와, 정말 잘 나왔다, 색깔. 와, 정말 색깔 잘 나왔다. 색깔 잘, 잘 나왔지?
내가 찍어줄게. 아, 이거 진짜, 씨. 진짜 이거는 황호피네.
아, 황호피야.
이거 완전히 진짜, 와, 이거 멋지다, 야.
우와.
잠깐만.
좋아요?
어, 진짜 멋지다, 야.
색깔 좋죠?
어.
아, 이거는, 어우, 이거, 야, 니 거하고 내 거하고 지금 장원이 비슷비슷하다.
진짜, 씨. 아, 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. <laughs> 밥 산다고 결정해놓고는 뭐 딴 소리를 하고 있어. 아유.
아, 이거 호피석 웅장하죠? 예. 이것도 저 친구랑 둘이 가서, 예, 친구가 그 자기 호피, 황금 자기 호피를 줍고, 그 다음에 제가 또 이것도 호피, 또 요것도, 요것도 황금, 황금 호피예요. 예. 그래 보니 색깔도 좋죠. 이거는 이래 보니까 문양도 잘 나왔어. 어, 그리고 좀, 이, 이 돌은 좀 웅장해요. 이거는 한 키로수는 한 삼십 킬로그램 이상 가더라고. 이렇게 이렇게 들고 나오는 걸 영상을 잡아왔는데, 살짝 이렇게 물속에 있는 걸 주는 거는 살짝으로, 음, 그때 비가 조금 와갖고 이 카메라를 못 켰어요. 그래서 갖고 나오는 거를 영상을 찍어 갖고 갖고 왔어요. 그래갖고 친구랑, 예, 친구가 그 황금 자개호피를 주워 갖고 저들이 찍었었는데, 살짝 이거 하고 그거 하고 비교를 했는데 살짝 제가 졌어요. 예, 이거는 이거 그 친구가 주신 자개호피를 못 따라가더라고. 예, 이거 등치만 컸지. 어? 어, 그거, 아, 그거는 아주 좋았어. 근데 이것도 이렇게 물 뿌리고 나니까 이렇게 좋아요. 색깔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색깔 좋죠? 예, 이렇게, 아, 문양도 잘 났어. 이거 이래 보면, 멀리서 이래 보면, 예, 뭐, 뭐 같죠? 어, 바위경. 어? 아주 화려하지. 예, 뒤쪽도 잘 났는데 이게 너무 무거워서, 어? 뒤쪽은 못 보여주고 앞쪽만 딱 보여주게요. 바닥도 잘 나왔고, 이렇게 조금 뭐냐면 아쉬운 게 뭐냐면 이렇게 각이 졌다는 거. 이렇게 각이. 각이 딱딱 각이 졌어, 이거는. 그래서 좀 했는데 그래도 해놓고 볼만은 해요. 자, 그러면 제가 요거 하고 또 우리 친구가 주신 거 하고 두 점을, 어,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
예, 오늘은 제가 어제 친구가 요거 탐색한 호피석인데, 오늘 저 뭐요, 우리 개울 앞에, 우리 가게 앞에 이렇게 비가 많이 와갖고 흙탕물이 상당히 흐릅니다. 조금 있으면 다리가 넘칠 것 같은데, 에, 옥상에 올라와서 제가 이제 친구가 주던 호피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단봉에 평원에, 예? 어, 뭐야, 어? 아주 좋죠. 이거 황호피인데 이렇게 자개호피로 나온 거예요. 자개호피, 자기, 자개호피로. 예, 어우, 뭐 비도 많이 오네. 아주 비가 많이 오니까, 예, 촬영하기도 힘드네요. 이렇게 보니까 살짝 친구가 이거 지금 내가 본 중에, 예, 호피, 호피, 황호피 중에 최고 잘 나온 것 같아요. 예? 이게 형이 다 나오더라고. 무령석도 나오고, 뭐, 어? 산수경도 나오고, 인상석도 나오고 다 나옵니다. 예, 여기 단봉에, 평원에 이렇게 딱 올려놓으니까 어때요? 좋죠? 비는 상당히 많이 와요. 이 황토 물이 많이 흐르는데, 오늘은 일요일인데 제가 옥상에 한번 올라와 봤어요. 옥상에 올라와갖고 이렇게 또 어제 친구가 주신 이 호피석을 한번 같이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잡고 있어요. 어때요? 괜찮죠? 예? 그리고 제가 또 이거를 돌려갖고 아샤, 예, 무령을, 무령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아, 봐봐. 무령도 나오죠. 무령. 아, 좋다. 어? 친구가 이거를 제가 그 뭐야 주는 영상을 찍었어요. 라면 끓이다가. 그래갖고 그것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주 잘 나왔죠. 무령도 잘 나왔어. 이거 이렇게 자개호피로 이렇게 한번 가까이 당겨봐. 이렇게 자개호피로 이렇게 나오기 힘든데 거기서 나오더라고. 그래갖고 마리아 상 어때요? 아이고, 이렇게 많이, 이거 옆으로도 잘 썩었어. 이렇게 보면 많이 썩었죠? 예, 이렇게 많이 썩었어. 이런 호피석이 거기서 이게 요거는 이래 보니까 파도 하나 없어. 아주 잘 나온 거예요. 이것도 잘 썩었고, 아주 이거 제가 지금 비가 와갖고 영상이 지금 잘 안 잡히고 있는데 아주 잘 나왔어요. 자, 자, 그러면 오늘 또, 에, 뭐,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비 피해 없도록 조심하시고, 에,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자, 깡파랬습니다. 감사합니다.